은사티비.
그걸 몰라. 이제.
그냥 거의 그러면 한국이랑 일본이랑 아마 비슷한 것 같기는 하네요.
아, 근데 이제 그게 틀린 거야.
근데 음,
우리는 요양원에 가는 거 기본이 아니야.
음,
옛날에 그랬대. 고려장이라고 나이 먹은 이제 부모를 그 먹을 게 없거나 또 부모가 아프거나 그러면 지게에다 매가지고 산에다가 갖다가 놨대.
네,
그러니까 알아서 죽게. 그게 이제 고려장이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게 있어서
그거는 그 노인도 힘들고 노인을 봉양할 수 없을 만큼 힘든 거지.
네,
이 그 자식이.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서 보낸 그게 있어.
그런 것들이 있었거든. 옛날 아주 아주 옛날에.
자식된 입장에서도 요양원에 보내는 게 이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근데 나는 안 그래.
어, 우리는 안 그렇거든.
나는 아니야.
어.
나는 아프면은 빨리 죽을 거고 치료도 안 받을 거고 만약에 좀 애한테 저기 뭐야, 응?
어, <laughs>
간병하는데 힘들다 싶으면 나는 빨리 보내라고 난 얘기하고. 왜냐하면 난 솔직히 은솔이 하나거든.
종이 어딨어? 종이 이제 다 썼어.
하나한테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아.
검은색.
어? 그러니까 그냥 안 힘들게 보내는 게 편하잖아.
봐봐. 여기 꼽아주지 마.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장인어르신 같은 경우는 옛날 분이라 아무래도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 병원에 있을 때도 뭐 요양원 얘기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한 것 같은데 뭐 별로 그렇게.
아빠나 내 세대는 아마 그냥 일본처럼 그렇게 갈 거야, 아마.
아, 네,
이제 내가 혼자 스스로 뭘 할 수 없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아마 요양원, 우리도 요양원 들어가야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네,
근데 이제 우리 세대보다 바로 위의 세대잖아. 할아버지 할머니는.
네, 네, 네.
아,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그게 아닌 거지.
음,
아빠의 그냥 그 가까운 친척?
손이 똥서
친척 중에 두 분이나 요양원에 들어가셨다가 정말로 안 돼서 그분들은 정말 많이 안 좋으셔서 마지막에 이제 그분들도 가족이 집에서 다 케어하다가 마지막에는 요양원을 가셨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요양원에 가셔서 요양원에서 돌아가셨어.
네.
두 분이. 그러니까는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나 요양원 들어가면 죽어서 나온다.
죽는 거지 뭐.
아,
그런 것 때문에 요양원 얘기가 나오면 나 요양원 보내지 말라고 그렇게 막 울었던 거지.
네, 네.
그러니까 그게 할아버지 세대의 요양원에 대한 생각인 거야.
그러면 할아버지 주변 사람들은 이제 그냥 집에서 그렇게 아이들은 케어하는 그런 가족들이 많은 거예요?
응, 응.
아직도?
근데 이제 없잖아.
이제 없지.
아, 이제 돌아가시고.
저 90이 넘어도 정정하니까 그냥 혼자 있는 거야. 근데 정정해도 일본은 요양원 가는 거 아니야? 나이 먹으면? 아, 그렇진 않아?
아니요? 네네. 건강하면은 그냥 집에서, 네.
안 가? 어, 아, 아프면 가는 거구나, 요양원을.
뭔가 다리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 같은 그 상황을 봤을 때는 일본에서는 그냥 거의,
음, 무조건 요양원.
거의 그렇지.
네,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요즘 일본이 그런 요양 정보를 잘 모르니까.
응, 응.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쉽지가 않아. 왜냐하면 서로들 또 틀리고, 그러니까 그 자기 집에 대한 얘기만 할 수밖에 없어. 그런 얘기는.
근데 일본은 그냥 딸이 어디 결혼해서 집에 나가면은 너는 알아서 그냥 잘 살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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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게 있어서 엄마는 엄마고 나는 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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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저희 할머니도 그런 요양원 마지막에 가셨고 아빠 쪽도 그랬고.
응.
결혼을 하면 따로 분리되는 거구나, 완전히.
네. 그죠. 거의 그냥 뭐 알아서 너는 이제 집에 나갔으니까 알아서 잘
그렇죠.
음,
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약간 자식이 결혼을 해도 그냥 계속 품에서 이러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
그래, 계속 저건데, 일본은 딱 결혼해서 나가면 남남은 아니더라도 그런 식으로 산다는 거잖아.
응, 응.
그죠, 그죠.
각자의 개개인적인 그
음,
네네.
생활을
삶이니까.
아니면은 그냥 같이 사는 그런 것도 있죠. 주택집을 하나 만들 때 현관도 두 개 쓰고
어, 어, 어,
아,
이쪽에서는
어, 어.
따로따로?
네네 1층은 며느리지 1층은 자기 부모.
그래, 우리 한국도 그런 집 있어.
<laughs>
아, 그렇기는 하지.
음.
네네.
그렇지만 그렇다고 아예 남남처럼 살지는 않잖아.
근데 같은 집에 살고 있어도 일주일에 몇 번, 뭐 한 달에
아, 그래요.
그죠.
응, 응, 응.
몇 번.
그런다 그러더라고.
그런데 아, 오늘 병원 간 김에 그것도 쓰려고 그랬거든. 연명치료인가? 그 연명치료 안 하겠다고 하는 거 그거 쓰는 거 있어. 그거 쓰려고 하다가 오늘 어떻게 그냥 깜빡하고 왔는데 그것도 이제 쓸 거야. 그래가지고 난 아프면 아휴 뭐 살리려고 막 그러느니 차라리 편하게 편하게 뭐 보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환자한테. 그것도 쓸 생각이야 지금. 엄마도 쓸 거고.
오늘 그거 하려고 했었는데 까먹었어.
까먹었잖아.
그거는 은솔이도 같이 껴서 얘기해야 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사실?
근데 은솔이한테도 얘기했었는데?
그래요?
아이 그리고 그거는 뭐 솔직히 뭐 우리가 정하는 거지 뭐 은솔이한테 그 얘기한다고 뭐 은솔이가 뭐 하라 마라 그건 할 수 없는 거잖아.
그치. 그거는 우리 본인들이 생각하는 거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아나 끝까지 살래 그러면 은솔이만 힘들지 뭐. 무슨 입장이냐면 나는 태어날 때 내가 죽을 날짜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
네네네.
그래서 나는 죽을 날짜에 죽고 싶어. 괜히 병원 가서 산소호흡기 껴갖고서 좀 연명하고 싶지 않다고. 그러니까 연명하지 않으려면 내가 아파서 죽게 생겼을 때 바로 죽는 게 내 운명이잖아. 원래 타고난 운명. 근데 거기다가 막 응? 더 살린다고 막 그거는 내 운명이 아니거든. 옛날에 병원 없었을 때는 그럼 어떻게 했을 거야? 자기 운명대로 살다 죽는 거잖아. 그러니까 난 그걸 원하는 거라고.
안 한다고 하는 거를 멀쩡할 때 그거를 쓰고 싶고, 그 다음에 장기 기증? 근데 너무 나이 먹어서는 장기 기증을 할 게 없을 것 같아. 그걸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쨌든 새 생명을 얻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하고 싶은데 그 해서 될 수 있을까 모르겠어. 근데 이제 뭐 할 수만 있다면 나는 그런 것도 미리 좀 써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원래 진료 끝나고 하려고 그랬는데 나 그거 유방 뭐 좀 뭐 이상하다고 그래가지고 잊어버렸어. 못했어. 거의 지금 한 4편? 5편 올렸나?
네네, 몇 개 한 것 같아요.
전혀 이상 없을 때부터 해가지고 쭉 일본 가고 막 그런 것까지 다 봤을 텐데 지금 상태 보면 좀 그렇긴 하겠어.
음. 그 탕에 욕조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그거 막 안 된다고 막 우리가 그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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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댓글에 진짜로 탕 목욕을 좋아하신 분이셨는데 일본 온천 와서 시원하다, 좋다, 좋다 막 이러셨던 분인데 얼마나 그 욕조 탕 목욕을 하고 싶겠냐고.
음, 음, 음.
다리 따뜻하게 하는 목욕이라도 하면 좋다고.
뜨거운 물 받아갖고 발 담궈가지고 그렇게 하면 되거든.
예.
그래서 그거 해도.
네네.